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heaven and nature sing.
안녕하세요.
Joy to the world, the Savior reigns.
준비 다시.
Let men their songs employ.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그 키트 실어서 이제 출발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곧 갈게요.
Sounding joy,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repeat the sounding joy.
박스를 옮기고 있습니다.
카메라 옆으로 넘기고 가셨나요?
매화교회 청년교회라고 해서 이번에 그 동호회 기금 모금을 역할 좀 해보시라 해가지고 이렇게 생필품 키트 만들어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자원봉사 지원단의 홍보자분이시고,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매화복지센터에서 팀장 맡고 있는 최성이라고 합니다.
여긴 어디죠?
여기는 매화지역 아동센터입니다.
오.
소식 아니냐고 물어봤었는데.
아, 그래요?
네. 저랑 한 3년? 3년 정도 같이 제가 처음 센터는 그 관광에 그분이 이제 뭐지 일하시는 하시는
오늘 나눠드렸어야 될 <laughs> 매화동 복지관에 25개 키트는 다 전달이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 영상 찍는다 보면 좀 긴장할 것 같아서 그런 거지.
뭔지 그냥 뭐 카메라 부담스러우시면 그냥 저보고 그냥 편하게.
저 두 키트 면접복은 저희 두 청소년에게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중에 한 청소년은 지금 대학교 3학년 청소년이고요. 호텔리어가 되고 싶어서 고등학생 때도 호텔 관광 쪽으로 갔고, 그래서 지금은 호텔리어가 되기 위해서 토익 자격증 땄고, 주종 자격증도 땄고, 최근에는 운전면허까지 이제 따고 계속 공부하고 있는 열심히 사는 청소년이에요. 저 면접복이 그 청소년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청소년은 지금 20살 청소년이고요. 대학을 가지는 않았지만 청년도전 지원 사업을 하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법을 배우고 있고, 이를 통해서 지금 면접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마 저 면접복을 입고 면접을 보고 합격을 해서 취업을 하지 않을까 하는 <laughs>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